응? 이거 넣으면 되지. 음, 그렇게 됐죠. 옳지. 자장자장해. 놓고. 거기 놨다. 음, 음, 됐어. 그렇게 놓으면 되지. 음, 됐지? 됐다. 자장자장해. 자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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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장. 어이구.
이주 안아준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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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난 놀자.
이진아, 일로 와. 엄마 안아.
놀자.
왜? 뭐 얘 가져갈 거야? 얘 가져와, 너 일로 와.
이불도, 이불도, 이불도. 이불도, 사다리도.
사다리 됐지? 가져가. 가.
어이구, 어이구, 언니 가져갔어. 알았어? 음, 그거, 음, 알았어. 다른 거 구해줄게. 거기에 이불 구해줄게. 이불, 어, 그래, 어, 해줄게, 해줄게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어, 어, 어. 다른 거 해줄게.
내가 해봤지요.
기다려. 음, 언니가 침대 가져가서 할아버지가 그거 <laughs> 종이로 이불 만들어줬는데 왜, 음, 하고 있어.
그러니까 이제 게임
응? 그거 아니야? 응? 응,
내가 눈 아니야.
응?
응?
그거 아니야? 응, 응.
음,
<laughs> 찢어지네?
아니.
찢어졌어? 응.
엄마 저거 섬유유연.
응, 네가 벗겨.
응?
네가 벗겨봐.
유주야, 뭐라고?
응?
응? 유주, 토끼 안 나와? 응? 토끼 안 나와? 이게 안 나와? 왜 옷을 벗길라 그래? 이거, 유주야, 됐어, 이제? 됐어, 임마?